전설야담. 어느 풍수가의 자기 묏자리 택지. 옛날 황해도 해주 고을에 풍수지리에 능하다고 소문난 유씨 성을 가진 술사가 있었습니다. 인근 사람들이 그를 찾아가 조상의 좋은 묏자리에 대한 자문을 구했고 그에 응한 유씨는 제법 용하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살아온 유씨도 나이가 드니 병들어 누워 임종을 기다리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좋은 땅을 볼 수는 있어도 내 앞날은 어찌할 수 없구나.
유씨는 첫 딸을 낳고 이어 두 아들을 낳아 모두 혼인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었는데 병세가 점점 나빠지니 하루는 두 아들이 유씨 옆에 앉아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아버님, 아버님께서는 풍수지리에 능하시어 평생 남의 묏자리를 봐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버님이 장차 편히 쉴 자리를 정해주지 않으셔서 막상 아버님께서 돌아가시면 소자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두 아들이 큰일이라는 표정으로 말하자 유씨가 답했습니다.
그렇겠지. 내가 이미 봐둔 곳이 있으니 그걸 말해줘야겠구나.
그러면서 유씨는 두 아들을 바라보며 신중한 말투로 물었습니다.
혹시 지금 집안에 다른 사람이 있느냐?
현재 소자들과 저희 안사람들만 있고 외인은 없사옵니다.
그 말에 유씨는 안심한 얼굴로 자신이 묻힐 땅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잘 듣거라. 우리 산의 등성이 근처에 제법 쓸만한 묏자리 두 곳이 있느니라. 그중 하나는 어느 좌 방향으로 산소를 쓰면 대대로 자손들이 높은 벼슬을 할 터이고, 다른 한 곳은 어느 좌 방향으로 산소를 쓰면 자손들이 큰 부자가 될 터이니 둘 중에서 어디로 할지 너희들이 잘 생각해서 결정하거라.
이어 유씨는 두 땅의 위치에 대해 자세히 말해줬습니다. 며칠이 지나 유씨는 세상을 떠났고 집안에서는 장례 절차를 진행했고 입관 성복도 마쳤습니다. 성복은 초상이 나서 처음으로 상복 입는 이를 가리키며 보통 초상 난 지 나흘 되는 날부터 입습니다. 두 아들은 부친이 일러준 두 자리 중 어느 곳으로 정할지 한참 동안 의논했습니다. 어찌 생각하면 벼슬이 좋고 달리 생각하면 부자가 더 좋은 까닭입니다. 그러다 형제는 부자보다 벼슬이 더 좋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부자보다 높은 벼슬을 하는 편이 훨씬 낫지.
형의 말에 동생도 공감하여 벼슬에 좋다는 묏자리로 결정하고 남은 장례 준비를 진행했습니다. 장례날 입관 시간을 받으니 아침 일찍 해야 하는 것으로 나왔기에 형제는 장례 전날 오후에 사람들을 시켜 묘혈을 파놓으라고 지시했습니다. 일꾼들은 열심히 땅을 팠고 날이 어두워진 뒤 형제는 밤에 묘혈을 지키고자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밤을 새자꾸나.
형제가 묘혈 근처에 자리를 마련하고 밤샐 준비를 하는데 저쪽에서 누군가 다가왔습니다. 형제가 쳐다보니 그들의 누나였고 누나는 힘겨워 끙끙거리며 이불을 가지고 왔습니다. 형제는 급히 누나에게로 가서 이불을 받으며 말했습니다.
누님이 이런 수고를 하시니 참 고맙습니다.
밤이슬을 걱정해 세심하게 이불을 챙겨주는 누나에게 형제가 감사 인사를 했는데 누나는 차분한 얼굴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여러 날 밤잠 못 자고 고생했는데 오늘도 뜬 눈으로 여기를 지키면 내일 장례를 치르는데 지장이 많을 듯 싶구나.
위로의 말에 형제는 괜찮다고 말했으나 누나가 계속 말했습니다.
오늘 밤 내가 이 묘혈을 지킬 테니 너희는 집으로 내려가서 자는 게 좋겠구나. 그래야 내일 장례 절차에 차질이 없을 테니 말이다. 이곳은 집에서 멀지 않고 내가 어린 시절에 자주 오르내리던 곳이니 너희는 걱정하지 말고 어서 내려가서 자렴.
누나의 따스한 말에 두 동생은 매우 고맙게 여기면서 집으로 돌아가서 잤습니다. 이튿날 동틀 무렵 형제가 누나를 걱정하며 부지런히 묏자리로 올라가니 누나는 이불로 몸을 감싼 채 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형제는 묏자리를 살펴보다 깜짝 놀랐습니다. 묘혈에 물이 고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그 소리에 깬 누나도 묘혈을 보고 놀라워했습니다.
혹시 밤에 소나기가 내렸나요?
아니란다. 빗방울 하나 내리지 않았단다.
그렇다면 물기가 많은 묘혈이라는 얘기네.
형제는 실망하여 잠시 몽한 상태로 있다가 이내 묏자리를 바꾸기로 했습니다.
아무리 후손이 높은 벼슬을 할 땅이라지만 이렇게 물이 고여서는 장지로 적합하지 않으니 여기는 도로 메우고 아버님께서 부자가 날 것이라고 알려주신 그곳으로 하자꾸나.
형제는 아쉬움에 재차 한탄하고는 급히 일꾼을 시켜 묘혈을 메웠습니다.
형제는 서둘러 부자가 나오리라는 곳을 묏자리로 써서 장례를 마쳤습니다. 사무제까지 잘 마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유씨의 딸이 모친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머니, 얼마 전에 돌아가신 시아버지 산소를 좋은 곳으로 개장하려고 가매장 해두었어요.
그랬구나.
그런데 이참에 옮기려고 해요.
어디 좋은 묘자리가 나온 모양이구나. 그래, 그곳은 어디니?
일전에 친정아버님 산소로 쓰려다가 물이 나서 도로 덮은 곳이에요.
거기는 물이 나서 흉하지 않니?
그래도 양지 바른 곳이라 땅을 파지 않으면 물이 날 것 같지는 않아요. 오랫동안 가매장하는 일이 마음에 걸려서요. 그러니 그곳을 시아버지 산소로 쓸 수 있도록 어머니가 동생들에게 잘 좀 말씀해 주셨으면 해요.
내가 원한다니 내가 말해보마.
모친은 두 아들을 불러 의견을 물었습니다.
너희 아버지는 이미 좋은 곳에 묘를 썼으니 지난번 물이 나서 덮어둔 그곳을 너희 누나 시아버지 산소로 쓸 수 있게 내주면 어떻겠니? 내 누나가 마땅한 묘자리를 구하지 못했다면서 물이 좀 나더라도 그곳을 달라는구나.
모친의 말에 두 아들은 고개를 갸웃하며 말했습니다.
이왕 버려둔 곳이니 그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이리하여 유씨의 딸은 시아버지 산소를 그곳으로 이장했습니다. 얼핏 자연스러운 흐름처럼 보이지만 사실 여기에는 누나의 남모를 음모가 숨어 있었습니다. 일찍이 오씨 가문으로 시집간 유씨 딸은 부친 병세가 위독하다는 연락을 받고 친정에 와 있다가 우연히 방 안에서 유씨가 두 아들에게 하는 말을 엿들었습니다. 당시 유씨 딸은 자신을 뺀 데 대해 몹시 서운하게 생각했습니다.
출가 외인이라지만 딸은 자식 아닌가? 정말 너무하네.
이렇게 속으로 생각한 유씨 딸은 밤에 이불을 가지고 올라가서 두 동생을 내려보낸 후 여러 차례에 걸쳐 물을 길어다 파놓은 묘혈에 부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모르는 두 동생은 새벽에 올라와서 물이 고인 모습을 보고 기겁했고 묏자리를 바꿨습니다. 유씨 딸은 묵묵히 있다가 장례 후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모친 역시 내막을 모르므로 딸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었고 두 동생은 고개를 갸웃하면서도 쓸모없는 땅으로 여겼기에 선선히 허락했습니다. 훗날 해주고을에서 유씨 가문의 경우 부자가 많이 나왔고 오씨 가문에서는 높은 벼슬자리에 오른 사람들이 많이 나왔다고 전해집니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라는 말이 있는데 유씨 딸이 바로 그 나는 놈인 셈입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